이번에는 엠에스 화이트보드, 그 다음에 오피스렌즈, 그리고 아이패드의 녹화 기능을 이용해서 수학 문제풀이 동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피스렌즈 앱을 실행시켜서 문서를 스캔하겠습니다. 자, 문서가 스캔이 되셨으면은 완료 버튼을 누르시고 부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사진에다가 저장하겠습니다. 자, 저장이 끝나셨으면 오피스렌즈는 끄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화이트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화이트보드에서 새 화이트보드를 만드시고요. 자, 여기서 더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이미지를 불러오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찍었던 자, 이 이미지를 불러오겠습니다. 자, 확대를 하시고요. 자, 이제 필기를 하면서 설명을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필기를 하면서 설명을 하는 게 확실히 피씨에서 쓰는 타블렛보다 이렇게 액정으로 보면서 하는 게 조금 더 설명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식을 여기다 직접 써주는 거죠. 자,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넣어서 설명하면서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그대로 아이패드 화면 녹화 기능을 이용해서 녹화를 하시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써주면서 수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녹화한 동영상을 뭐 여러분이 필요한 곳에 올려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